오늘의 생일 나훔 일기. 오늘은 나훔 2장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버리는 날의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농송나무 창이 용용하는 도다.
그 병거는 거리에 미치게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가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나니 그들의 어드러질들이 달려서 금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무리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가구가 풍부함이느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무하였도다. 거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될 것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식물을 충분히 찢고 그 암사자를 위하여 무엇을 움켜서는 취한 것으로 그 굴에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에 채웠도다.
만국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겠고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누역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안녕.